주차장으로 오진 않고 차로 왔습니다. 자, 아무튼 처음 보는 풍경. 처음 보는 아니, 자, 그게 아니고, 자, 처음 보는 풍경. 자, 아무튼 나는 의자에 이렇게 잘 앉아가지고, 자, 그런데 하민아, 그런데 이거 타고 어디 가는 거야? 공항 가는 거야. 뭐라고? 공항 가는 거라고? 공항 가. 아싸, 공항 비행기. 비행기는 저녁에 타는 건데. 뭐라고? 나는 실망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저녁에 가야 돼가지고 점심을 먹고 갈 거예요. 그래? 자, 아무튼 공항으로 가자. 출발. 그런데 공항으로 가려면, 잠깐. 여러분들은 안 보이겠지만 36분이나 가야 돼. 아니, 그런데 사실 39분이나 가야 돼요. 자, 39분이나 가야 되는데 하민이가 편집해줄 거예요, 아마. 자, 아무튼 출발! 자, 엄청난 시간으로 왔죠. 자, 엄청난 45분 시간으로 왔는데, 여긴 공항 주차장이고,
이거 누가 끌고 갈 거야? 소영이가 끌고 갈 거야?
야, 출발!
응. 여기 위에를 잡아야 돼.
오, 뭐야?
넘어져. 됐어. 가자.
여기 편안할 것 같은데?
출발.
크롱 뭐하냐, 크롱. 뽀로로 일어나라, 크롱. 아무튼 공항으로 가자. 출발! 빨리 가자, 크롱. 자, 공항으로 왔고요. 자, 사람이 되게 많네. 그러니까 점심 먹으러 갈게요. 자. 잠깐. 얘들아, 식당으로 왔어. 그러니까 밥이 오길 기다리면 될 거야. 그리고 뽀로로는 안에서 낮잠 자고 있어. 나오겠지 뭐. 뭐야 이거? 쌀국수인가? 매워 보이네. 이건 제가 먹을 건데, 우리 먹을 거는 장난감이니까 양이 적으니까 조금이라도 먹어요. 오, 그런데 크롱은 아침 많이 먹었으니까 안 먹었겠지? 아마 그럴 거예요. 하민아 잘 먹어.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앞에 젓가락이 있네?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자, 아무튼 이거 <coughs> 이거 뭐야 이거. 아무튼 이거 진짜 매웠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그렇냐 그럼? 우리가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냐 그럼? 하민이가 화낼지도 몰라. 아니, 많이 먹긴 많이 먹었지 너네들이. 그런데 우리는 야채를 골라 먹었는데. 그렇다 그럼. 아. 그렇다 그럼 우리 야채 골라 먹었다 그럼.
고기가 끝도 없이 나오네.
자, 아무튼 근데 그 다음에 어디로 와야 되지? 잠깐만요. 엄마한테 좀 물어볼게요. 엄마 다음에 어디가?
우리 이제는 카페 갔다가.
자, 엄마 목소리가 이상해요. 이해해 주세요. 자,
카페 갔다가 수화물 붙이고 미팅하러 갈 거예요.
수암 뭐
수화물 캐리어. 캐리어 붙여야지 비행기에.
캐리어에다가 수암? 아무튼 수암인가? 아무튼 그걸 붙이고 수화물을 붙이고 그냥 비행기 탈 건가?
수화물.
그리고
아니, 여행사랑 미팅.
여행사랑 미팅. 아무튼 그거 할 거예요. 자, 그러면 1분 동안 찍었으니까 우선 거기 가져갈게요. 오, 알겠어. 좋은 정보 줘서 고마워, 하민아. 고맙다, 크롱. 오, 가자. 가자, 크롱. 아, 고조아, 아. 가자. 그러니까 크롱. 오, 그러니까 크롱 크롱. 빨리 가자, 크롱. 크롱 크롱. 그 영수 아니 그 수화물 달러 가러 가야 되는데 뭐였더라 크롱. 하민이 엄마 카페 가야지고 영수증 못 딴다 크롱. 그래서 영수증 어차피 몇 분만 기다리면 될 거다 크롱. 빨리 됐으면 좋겠다 크롱. 얘들아, 수화물 그거 하러 왔는데,
깨는 거 없어.
이게 뭐지? 어디서 많이 본 거네. 자, 자, 아무튼 이걸 어떻게 한다는 거야? 뭐야 이게? 이게 뭐지? 뭐야 이게? 뭐야? 캐리어가 이동하고 있잖아.
이거 50도 빌려놨어.
이게 뭐지?
탑승권 먼저 주시고요.
가방은 이따 올리실 거예요?
고장난 거냐고.
세 분 다 동부항공원 가시는 거 맞으실까요? 네.
고쳐지겠지 뭐. 고쳐질 거야 아마. 고쳐진다고 했어. 잠깐 아마도 고쳐질 거야. 응. 오, 간다. 앞으로 갔어. 오, 간다. 두근두근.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왜 안 되냐고.
세 분 가방 3개 보내시나요? 네.
자, 가겠지 뭐. 자. 잠깐. 자, 오늘은 여기가 사람 여행 가는 사람 모이는 데인데, 아무튼 그러니까 코타키나발루? 아니 코타키나발루가 아니고 코타키나발루예요. 코타키나발루? 아니, 발로가 아니고 발루. 코타키나발루. 거기에 가는데 오, 여기가 들어가는 길인가 봐. 한번 들어가 봐야지. 오, 잘 검사 받을 수 있을까? 자, 아무튼 들어가 봐야겠다. 자.